네, 반갑습니다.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수현 전문가입니다. 자, 한화오션이 한미정상회담의 결실 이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장 초반 7%의 강세로 출발했지만 JP모건과 모건스탠리의 50만 주가량의 실시간 매도가 쏟아지면서 12만원대에서 11만원대로 눌러앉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한화오션의 중장기적인 전망 밝다라고 보기 때문에 세력들의 개인들의 물량 털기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11만원에서 12만원 사이는 저점 분할 매수 구간으로 여전히 유효한 가운데 한화오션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중간에 어떻게 매수와 함께 익절 전략을 8월 말과 9월 초에 가져가야 되는지 자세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한화오션의 한미 정상회담의 결실에 따른 마스가 프로젝트의 대장주로서의 프로젝트 9월과 10월 본격적으로 추진될 것이라는 점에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가져가시면 9월과 10월에 현주가 수준에서 15%에서 30% 정도의 수익률 충분히 달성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빠르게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미 정상회담의 조선협력 기대감이 부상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하나증권에서는 이렇게 한화오션과 삼성중공업, HD현대중공업을 주목하라고 하고 있죠. 마스가 프로젝트의 대표적인 주자로서 한화오션이 국내와 외국계의 top pick 종목으로서 손색이 없을 종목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자, 작년 2379억의 영업이익이 자, 올해 1조 3,600억, 내년과 내후년에 2조가 넘는 영업이익 달성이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전망되면서 마스가 프로젝트 대표격인 한화오션의 주가 상승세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 꾸준하게 드린 말씀처럼 한화오션은 9월과 10월 중에 충분히 15만원을 넘고 17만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외국인들이 한 달 동안 420만 주를 매수를 하고 있죠. 자, 오늘 50만 주 순간적인 매도를 빼면 50만 주, 480만 주 가까운 매수세가 압도적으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자, 기관들의 매수세가 추가적으로 9월 중에 가세한다면 한화오션의 주가 2단계 급등 시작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추가적인 상승세가 예상되는 한화오션, 자, 그럼 어디서 매수하고 어떻게 추가 반등 시에 위해서 익절을 병행하면서 가져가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직접 작성한 대응 전략 잠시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8월 27일부터 다시 한번 세력들의 손바뀜에 의해서 한화오션이 추가적인 급등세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핵심 매매 자료집 준비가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주가 매수 타이밍도 중요하지만 익절 전략이 중요하기 때문에 1차, 2차, 3차에 나눠서 매수 가격과 함께 익절 전략을 여러분들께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핵심적으로 아직 언론에 노출되지 않은 비공개 보도자료 내용까지 찌라시 정보를 통해서 입수한 정보 VIP 레포트 3페이지 안에 담아서 신청하신 모든 분들께 무료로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자, 이러한 자료 한 부 정도 구비하고 계셔야 8월 27일부터 9월, 10월까지 한화오션의 주가 다시 한번 2단계 급등할 때 수익을 대박칠 수 있다라고 강조를 드리면서 수익이 필요하신 분들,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 한화오션 가지고 8월 말과 9월, 10월까지 대박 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링크 있죠? 더보기 설명란에 있는 고정 댓글 설문 링크 안에 오션이라고 두 글자 간단하게 입력 후에 전송해 주시면 확인 후에 한화오션의 매매자료집 보내드려서 9월과 10월 세력들에게 흔들리지 않는 매매전략 수립 가능할 수 있게 충분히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러한 자료 한 부 정도 무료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서 모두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난 6월부터 7월까지 지수가 급반등할 때 세력들의 매집이 확인되면서 테마주별로 순환매가 크게 일어나면서 급등이 나온 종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수익 많이 보고 계십니까? 하루에 매일매일 장 시작 전 8시 30분 내외에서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 3개에서 4개 정도 찾아드리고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다면 얼마나 수익을 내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겠습니까? 자, 제가 도와드립니다. 자, 조건 검색식 이수현의 단타 급등주에 근거해서 제가 11가지의 변수를 입력해서 우리 사장님들께 단타 가능한 세력 매집 종목을 매일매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난 6월과 7월 그리고 8월 초까지 이렇게 단타 급등 종목에 대해서 장 초반 시작 전에 추천을 드렸고요. 미래나노텍이나 우양, 산돌 같은 종목들 수익 보게 해드렸습니다. 자, 잠깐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지난 7월 18일 금요일에 장 초반 미래나노텍을 8,290원 부근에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10% 이상의 자율매도 하시라고 익절가 걸어 놓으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장 초반 이렇게 시가부터 꾸준하게 상승세를 펼치면서 미래나노텍이 그날 9,850원까지 수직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시가에 잡으신 분들 단 20분 만에 10% 이상의 수익이 났죠. 지난 8월 1일 우양 같은 종목도 이렇게 장 초반 매수 시그널이 떠서 여러분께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3,300원에 매수하시고 4,080원까지 30분 만에 갔으니 수익 크게 보셨죠. 산돌 같은 경우에도 지난 7월 22일 시초가에 매수하신 분들 15분 만에 12,000원 매수하셔서 13,300원까지 갔으니 10% 이상의 수익 가져가셨죠. 자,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이렇게 축하드립니다. 지난 7월 28일 HCT 급등이 나올 때 시초가 9,640원에 매수하게 해드려서 1시간여 만에 12,200원까지 갔으니 자, 10% 이상의 수익 가볍게 가져가셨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검색기에 따른 이수현의 종목 매일매일 하루에 3개에서 4개 받아보시고 수익을 크게 쌓아가시면 됩니다. 급등주 받아보시는 방법 잠시 안내드립니다. 자, 그래서 앞에 설명드린 것과 같이 급등주를 매일매일 받아보시는 방법 무료로 잠깐 안내드립니다. 자, 더보기란에 처음 댓글에 보시면 이수현 전문가 구독자 100% 무료 이벤트라는 링크가 나옵니다. 그 링크를 클릭하셔서 검색이라고 두 글자 문자 입력하신 후에 보내주시면 급등주 검색기 활용한 종목을 여러분께 매일매일 드리는 혜택 누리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 매일매일 3개에서 4개 종목 받아보시고 8월부터 9월, 10월까지 하반기 내내 수익을 크게 확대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더보기란에 댓글에 링크에 설문 양식에 간단하게 검색이라고 두 글자 입력 후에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장초반 이렇게 12만원 위에서 외국인의 50만 주가량의 매도가 쏟아지면서 11만원이 약간 하회했지만 다시 오후까지 올라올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11만 5천원 중요한 가격이라고 오늘 중에 보고 있습니다. 자, 매수와 함께 익절 타점 정확하게 잡아가시면서 한화오션의 주주분들이 많이 들어와 계시는 텔레그램 소통방, 이래서 중요하죠. 영상과 함께 대응 전략에서 소개시켜드리지 못하는 실시간 세력들의 수급과 함께 거래량을 면밀하게 파악해서 주체별로 어떠어떠한 가격에 진입과 진출이 나타나는지까지 상세하게 전달해드리는 텔레방 소통방, 이래서 중요하죠. 8월 27일부터 자 9월 30일까지, 멀게는 10월 31일까지 수익을 극대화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는 텔레방 소통방 입장 방법 잠시 안내드리겠습니다. 한화오션의 주주분들이 많이 들어와 계시는 텔레방에 입장하는 방법입니다. 자, 상단에 링크 있죠. 더보기 설명란에 있는 설문 링크 안에 텔이라고 한 글자만 문자 입력해서 간단하게 전송해 주시면 확인 후에 소통방 입장 빠르게 도와드리고요. 세력 매입 종목 매일매일 받아보는 혜택까지 누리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핵심 정보 공유는 물론이고 한화오션의 매수와 함께 익절 타점 정확하게 상세하게 얼마 얼마 원까지 6가지를 하루에 세력 매집 시그널이 나타날 때마다 여러분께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이러한 수익 최소한 5에서 7%, 많게는 운 좋으면 12% 이상까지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자, 매수와 함께 익절 타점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소통방 입장에서 다른 주주분들과 소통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링크, 더보기 설명란에 있는 설문 링크 안에 텔이라고 한 글자만 입력해서 간단하게 전송해 주시면 모두 다 해결됩니다. 자, 이 모든 혜택은 무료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서 모두 입장하시고요. 핵심 정보 공유, 수익 극대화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선물 하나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쉬운 문제이니 정답 맞춰보시고 히든 종목 정답 맞추실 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겠으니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중 전기차 관련 기업이 아닌 것은 1번 포르쉐, 2번 엔비디아, 3번 현대차, 4번 테슬라입니다. 자, 정답을 숫자로 상단에 구글 설문 양식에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나와 있죠. 자, 적어서 답장 보내주시면 됩니다. 구글 설문 양식에 입력 후에 전송해 주시고 정답 맞추신 분들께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으니 퀴즈 한번 풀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답 보내주신 분들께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죠. 자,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겠으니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종목명과 함께 히든 종목의 매수 가격, 얼마에 매수하면 되는지, 그리고 최종 목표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손절가와 함께 추천 사유까지 보내드립니다. 더보기란에 구글 설문 양식에 정답 입력 후에 숫자만 기록 후에 전송해 주시면 되겠죠. 간단하죠. 히든 종목을 적정 가격에 진입할 경우에 10배 이상의 수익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반기에 히든 종목으로 우리 사장님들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